야, 막 여름이네.
안녕하십니까.
존나.
오늘 삼십 도까지 올라갑니다.
가자.
뭐?
왜 삼각대 안 써?
아, 귀찮아서. 충분히 이 정도는 할 수 있어. 그러네. 근데 좀 옅은데? 아, 옅은다. 좀 지대로 안 된 것 같은데?
뭐?
어.
<laughs> 진짜 안 됐다.
지, 아니, 제대로. <laughs> 귀여워요.
안녕하세요.
닮았다. 안 닮은 줄 알았는데 닮았다. 진짜 귀여워. 어이, 그림이다, 그림. 어, 멋지다, 멋지다. 아이, 멋져. <laughs> 아, 왜 저래.
아, 그 모르나 그거.
알지?
찍지 마라.
말 찍고 있는데.
말 찍고 있는데.
찍지 마, 찍지 마.
찍지 말라고 했다, 아이가.
이렇게 돼. 찍지 마라.
근데 걔네 커서 또 찍어, 세 번 찍은 거 같아.
어, 맞아. 약간 우리 같던데? 그만해라.
알았다.
냅둬라.
알았다.
음료 주세요. 음료, 음료 내놓으세요.
음료 빨리 주세요.
음료. 사람 못 알아. 음료가
근데 니
진짜 닮았다.
근데 진짜 잘
그러니까 닮았어.
좀 무서울 정도로.
너무 닮았는데?
근데 우리 이렇게 안 닮았어.
그러니까 안 닮았었다니까? 근데 점점 닮아간다니까, 이게?
아, 진짜 아,
아, thank you.
근데 되게 그 단지 우유 같이 생겼다.
어. 먹어봐, 맛있어. So good.
야,
잘 먹겠습니다. 음! 제발 먹어봐. 제발 좀 먹어봐봐.
안
별로 안 달아.
이게 원래 이런 거야? 아, 이게 이구나.
어.
아, 다나? 아니한테. 지금 다나?
단데?
다나? 봐라, 봐라.
달다.
별로 안 단 것 같은데? 다나?
장난하나. 이거 좀 섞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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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덜 섞였지.
이거 이제 딱 다 해줘야 될 거 아니야.
몰라. 치즈를 시켜줘야 하든가 말든가 하지.
그래, 이렇게 먹어야지.
아.
다 깔아앉아 있었잖아.
음.
맛있네. 맛있다. 그러니까 이 정도가 딱 그, 킹마트 그, 그 목화관.
알바. 아, 거기, 그러니까 거기가 목화관인 줄 알았어.
응. 내가 컷 있을 텐데?
알바.
아닌가?
아, 진짜.
원래 없었어요, 기숙사가.
그걸 몰랐어요.
원래 없었고,
완전 대성공. 일단만 먹으니까.
어, 내가 입학할 때?
뭐? 여기는 좀
어.
아, 그럼. 네, 정말. 그러니까 이게 잘못 뭉치면 팔꿈치까지 아파요.
못 열면 어떡하지? 야, 조심해라.
잘 못 열 수도 있죠.
여길 똑바로 잡아라.
벌써부터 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. 따라따라 에스트레이야.
아, 꽤 크네.
언니.
근데 시나몬이 없는데? 먹어.
시네몬.
아, 있는 거가.
아, 뿌렸다, 뿌렸다.
아, 뿌린 거가. 진짜 희미하게 뿌려놨네.
다 뿌렸다, 다 뿌렸다.
자, 니가 먹어봐라.
네, 잠깐만, 언니 옷은 좀 치워야겠다.
응.
이거 바람
알았어. 내가 한 자리 비킬게. 여기 냅둬.
가방이 튼튼하지가 않아.
야, 내 옷 조심해라.
어. 됐다.
빨리, 빨리 먹어보세요.
오. 어, 세 개다. 어, 유튜버시다.
야, 내 옷 조심해라.
어. 어.
맛있어?
어.
맛있어. 어, 알았다, 알았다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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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이거 초코가 아까울 것 같아. 언니 먼저 드세요.
뭐?
초코가 아까울 것 같아.
초코가 아까울 것 같다고? 많이 찍어 먹어. 많이 찍어 먹어. 맛있네.
겁나 맛있어. 맛있다, 맛있다.
아이고, 어려, 아이고, 어려.
아, 뭐야. 아직 안 먹었어요?
왜 저래?
아, 여기 보세요. 어제는 우리는 더위를 먹은 것이었어.
맞아.
언니도 너무 피곤한 상태에서 <laughs> 더위를.
어, 나 진짜 약간, 나 약간 진짜 출장 갔을 때 그 느낌이었다. 아, 이거, 이거 아니야?
이거는
야, 이거는, 이게 라벤더네.
어 이거 약간 크로아티아에서 아 크로아티아 맞나?
이게 라벤더야.
두브로니크.
이것도 라벤더야.
이건 좀 별로다. 아이.
음. 아, looks so yummy. 음. 얼굴색 다른 거 봐. 민영아 더 하고 나.
이 탔잖아.
<laughs> 귀여워.
아니, 다이소에 얘 심부름 갔다가.
진짜.
거 같은 건 거 같아.
아, 냄새가 진짜 돌았네.
와, 주키니 냄새 진짜 좋은데?
이거, 이게 더 커 보이나? 아닌가? 아닌가?
그게 위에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?
소스 하나 더 달라고 할까?
자,
상, 상희 씨 거. 저 이거 먹었어요.
먹어.
두 분 진짜 닮았다.
야, 스타일이 닮았어.
진짜 쌍둥이 같아요.
내가 아까 우리 남들 볼 때마다 늘 쌍둥이 같다고는
야,
응.
하는데, 근데 얼굴은 안 닮았는데.
이게 잘 안 썰려.
어, 근데 진짜 일란성 쌍둥이 같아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얼굴이 닮았다기보다는 털이 안 들어.
응?
느낌이 비슷한가?
어, 느낌이 비슷한 거야.
맞아, 느낌이 엄청 비슷해.
응. 금방 썰겠다. 찢어 그냥.
근데 영어과는 원래 건물이 어디였어요?
숭인관?
숭인관?
응. 숭인관, 뭐 가끔 인문관?
아, 귀여워요.
그리고 교양은, 교양은 거의 대학원이니까.
아니, 방금 거의.
거의 세
야.
개웃기네.
<laughs> 필사적으로.
아,
진짜 빵 보고 오는 거야?
그런가 본데. 아니,
지켰다.
근데 쟤네 진짜 뭐 먹?
어, 잘했다, 잘했다.
<laughs> 안내해줘가지고 자, 너 볼펜 자 여기 있을 테니 진짜 너, 너 다시 해. 근데 이거
너 돈 있어 없어?
이거 지워야 돼. 찍찍 하나 하나 이거 하나 둘 하나 둘 이거 해야 돼.
아, 그래도 착하다.
이래가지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
바로 안 잡아가고.
그러게.
어.
저 앞에는 중국인 아줌마 있었는데 그냥 종이를 빈 종이로 그냥 해가지고 너 이거 왜 안 썼어? 하니까 하? 아? 그냥 듣지도 않고 go go.
아니, 나도 동방항공 타고 왔으니까 중국인이 개 많았거든, 진짜.
아, 맛있겠다. <clears throat> 일단 커피부터 목을 좀 적시고 시작할게요. 오, 오, 오. 커피가 안 보이네.
음, 어, 되게 맛있다.
여기서 일해라.
와, 이게 십 불 주었네?
그러니까 잘 봤지?
여기서, 음, 음, 음.
아, 이거 세트가 너무.
얼마나 맛있다. 와, 화가 나네. 와, 근데 이 집 토스트 미쳤다.
아니, 후기가 엄청 많았어.
응? 자, 삼성의, 삼성 기술을 보여드릴게요. 이 아저씨를, 이야, 아, 지렸다.
이오랬는데 이오래됐습니다. 아씨, 지렸다.
진짜.
되네.
그렇지.
그냥 흩날리면서 다녀, 머리를.
조심하세요. 이거 필수야. 잘한다, 잘한다. 그 노래 뭐야? 너무 좋은데? 아, 헤드폰, 헤드폰도 꼭 들어야겠다.
뭐라고? 그지? 야, 본, 본토의 맛이야. 아, 음, 와, 아. 면의 익기가 진짜 적당하고 진짜 개맛있으니까 빨리 먹어라. 오늘이 그거네. 오늘 그 Korean food의 날이네.
푸드데이. 와, 와, 진짜 맛있다.
아씨, 안 떠지는데 저. 좀 많이 떠야 되는구나.
그 정도도 괜찮다. 아, 하나 먹기 아쉬운데. <laughs>
음,
맛있지?
음, 맛있네, 진짜.
그래, 진수 맛있다니까.
음. 야, 저 너구리 까는 거 아이가?
응? 이거는 제 거. 아, 예. Thank you.
Enjoy!
Thank you. 이건 언니 거.
짜장이가 너무 시끄럽다는 접시.
Our Thursday.
바다를.
똑같다. 뭐 하는 거야?
갑자기, 갑자기 또 환타.
조용히 안 해? 무섭게.
아니. 아. 쫄았다, 방금.
야, 니 쫄았나?
응,
또 이런다. 뭐? 가라.
아, 진짜 사람 같아. 어머. 와. 와. 네가 알아서 뜯어 먹어야 돼.
응.
음.
또 시작이야. 조용히 해라. 밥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린다.
음. 어머머머머, 얘 봐라, 얘 봐라, 얘 봐라, 얘 봐라, 얘 봐라.
야!
얘 누구?
가라. 어?
음, 뭐야?
어? 야! 토스를
우리 포위됐는데? 어머머머.
버릴 수 없네. 이거 니들 먹을 거 아니야? 사람 먹을 거야. 너 이거 먹으면 살찐다.
이거 안 찍어.
응, 안 돼.
진짜 안 가네, 얘는.
애가 좀 세다.
음.
여기서 싸우지 마. 가서 싸워.
그러게 뭔가 사과 맛이 나지?
이거 사과 맛 난다. 야!
야!
가라고! 벌레 먹어, 벌레.
와, 아이고, 미쳤다.
가나다라 마법사. 하나가 안 돼.
이거 왜 안 되노? 아까 됐는데.
잠깐만 있어봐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그거 뭐야? 아니, 야, 그거 뭔데? 아, 아, 아,
아, 개웃기노.
아니, 그거 뭔데?
일로 들어가야지.
미쳤다. 아,
어머니 사진 따라 올라온 것 같은데?
아니, 그게 왜 올라와, 갑자기? 미쳤나? 아, 웃겨.
아, 배 아파. 갑자기 어머니.
아, 미쳤다.